지금 한국 아파트 시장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분명 한 나라인데 마치 두 개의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오늘 최신 데이터를 보면서 이 놀라운 격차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국 주택시장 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걸까요? 다들 정말 궁금해하시죠? 2025년 10월 최신 보고서를 보면 그 답이 아주 명확하면서도 또 굉장히 흥미롭게 드러납니다.
네, 핵심은 이겁니다. 전국이 다 같이 오르거나 내리는 그런 단 하나의 흐름은 이제 없어요. 데이터를 보면 딱 한 곳, 여기만 불타오르고 나머지 지역은 오히려 식어가는 아주 극명한 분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전국 시장의 온도가 지금 어떤지 그 현장을 한눈에 보여주는 숫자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이 분열이 얼마나 극적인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이 시장의 열기를 보여주는 지수 좀 보세요. 서울은 132, 거의 끓는 점 수준으로 뜨거운데요. 반면에 대구는 영하 18도입니다. 한쪽은 말 그대로 불이 붙었고 다른 한쪽은 꽁꽁 얼어붙었다는 거죠. 정말 엄청난 차이 아닌가요?
그럼 이제 이 이야기의 가장 뜨거운 중심이죠. 바로 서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역시나 가격 상승은 서울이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광진구는요, 딱 한 달 만에 무려 2.23%가 오르면서 전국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수치죠?
이 표를 보시면 더 확실해집니다. 전국에서 가격이 가장 가파르게 오르는 상위 5곳 중에 4곳이 전부 서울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서울만의 리그라고 불러도 될 것 같네요.
이게 단순히 평균 가격만 오르는 게 아닙니다. 전국 최고가, 그러니까 기록을 갈아치우는 그런 거래들은 예외 없이 전부 서울에서만 나오고 있어요. 성동구 갤러리아 포레는 무려 87억 5천만 원의 거래가 됐다고 하네요.
실제로 구매자들이 움직이는 걸 보면 이 열기가 더 확실해지죠. 지난 9월 서울의 아파트 거래량은 월 평균보다 135.7%나 많았어요. 그야말로 폭발적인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뜨거운 서울이라는 곳을 한 발짝만 벗어나서 보면 어떨까요? 네, 그림이 완전히 180도 달라집니다.
자, 이번엔 정반대의 이야기입니다. 가격이 가장 많이 내려간 상위 5개 지역인데요. 서울의 열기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죠. 경기도 일부 지역과 다른 지방 도시들의 차갑게 식어버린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보다 더 명확한 대조가 있을까요? 한쪽에서는 불이 붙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얼음장 같습니다. 활황인 수도와 냉각되는 지방, 말 그대로 두 개의 대한민국, 두 개의 현실인 거죠.
아니, 대체 왜, 무엇이 이렇게 다른 두 개의 시장을 만들고 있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엄청난 상승세의 배경에는 사고 싶다는 사람들의 강력한 심리가 있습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이 매수 심리가 가장 뜨겁게 달아오른 곳 상위 3곳이 모두 서울이었고요. 특히 광진구는 무려 194포인트나 급등했습니다.
반대로 시장이 식어가는 곳에서는 대표적인 경고 신호가 나타나죠. 바로 미분양입니다. 대전이나 부산 같은 곳에서는 주인을 찾지 못한 새 아파트가 한 달 만에 1,000가구가 넘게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극심한 양극화. 그럼 앞으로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게 계속될까요? 아니면 좁혀질까요? 미래를 예측하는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미래를 보려면 이 수요 대비 공급 전망이라는 걸 봐야 하는데요. 간단히 말해서 앞으로 필요한 집의 양에 비해 새 아파트가 얼마나 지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보면 현재의 양극화가 앞으로 더 심해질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서울은 필요한 집의 24%도 채 공급이 안 되는 심각한 공급 부족 상태가 예상되고요. 반면에 대전은 수요보다 1.5배 이상 많은 159%에 달하는 공급 과잉을 겪게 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서울은 집이 부족해서 가격이 폭등하는데 지방은 집이 남아돌아서 시장이 식어간다. 이 두 개의 현실이 앞으로 한국 부동산 시장 전체를 어디로 끌고 갈까요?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